제가 몇 달 전에 푸드 박람회를 다녀왔잖아요. 근데 그때 티켓을 사서 좀 더 큰 박람회 한번 꼭 가봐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마침 엑스포가 베가스에서 열린다고 하더라고요. 여기는 Bar and Restaurant Expo인데 미국 전 지역에 있는 바나 레스토랑 업체들이 참여를 한다고 하고요. 뭐 음식 외에도 기계나 뭐 레스토랑 관련된 용품들, 주방 용품들도 많다고 해가지고 되게 기대를 하고 갔어요. 근데 저희가 티켓팅을 하고 나서 안 사실이 아기 입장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주스 귀신이랑 같이 들어가야 좀 설명도 듣고 또 다양하게 체험할 수 있을 것 같았는데 그게 좀 아쉬웠어요. 대신 배지를 전날 미리 받을 수 있다고 해가지고 좀 사전 방문을 통해서 제가 좀 익숙할 수 있게 전날 배지를 받아뒀어요. 근데 진짜 미리 받길 잘한 것 같더라고요. 길도 그렇고 어, 동선도 그렇고 헤매지 않고 참 좋았어요. 되게 기대가 되는데요. 유명한 업체들에서 스폰을 좀 한 거 보니까 내일 좀 기대가 되네요. 이 엑스포는 반 이상이 술 관련된 거라서 아이 입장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한 1시간 반 정도 뒤에 주스 귀신이 나왔고요. 이번에 이제 제 차례라서 제가 너무 기대를 안고 입장했어요. 역시 들은 대로 입장하자마자 막 술이 정말 많더라고요. 그리고 미국인들이 참 좋아하는 에너지 드링크도 인기가 되게 많았어요. 앞쪽에는 술이 너무 많았고요. 끝쪽으로 가면은 음식부터 시작을 한다고 해서 저는 사실 음식 쪽이 기대가 컸거든요. 그쪽으로 가려고 계속 직진을 했는데요. 가면서 이렇게 한잔 하면서 걸어갔어요. 뭔가 많기는 한데 잘 모르는 것들이 많으니까 되게 좀 정신살 없더라고요. 뭔가 모르는 술만 계속 보다가 요렇게 또 아는 거 보면은 평소에 좋아하지도 않던 건데 되게 반갑더라고요. 어머, 요 샘플이 너무 귀여워서 요거 하나 챙겼어요. 샘플 먹어보라고 이렇게 놨더라고요. 참 귀엽게도 해놨는데 과자도 같이 이렇게 해놨고요. 저도 한 잔 마셔봤어요. 근데 맛은 잘 모르겠더라고요. 오히려 요런 굿즈들이 되게 귀엽더라고요. 요거는 판매하진 않는 것 같았어요. 이런 거 좀 굿즈 좀 판매했으면 좋겠네요. 브레빌도 참여했더라고요. 주방용품들 궁금했던 거 있으면은 가가지고 설명 들을 수 있게 잘 되어 있었어요. 제가 평소에 사용하는 거 요것도 있네요. 너무 반가워요. 이거 되게 추천이에요. 수비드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컵 코스터가 있었는데 너무 귀엽더라고요. 게다가 마음에 드는 거 가져가라고 해가지고 한참을 구경했어요. 너무 귀엽죠? 재질이 뭐 되게 두껍거나 뭐 이렇진 않지만 집에서 맥주 먹을 때 깔려고요. 그리고 이런 거는 그 레스토랑 안에 가끔씩 미니 볼링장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거 관심 있는 사람 보라고 해놨나 봐요. 그리고 굉장히 의욕이 없어 보였던 어떤 부스인데요. 이렇게 먹어보라고 하나 주더라고요.
사람들이 막 모여서 뭘 구경하길래 이걸 봤는데 와, 진짜 로보트가 어쩜 이렇게 관절이 스무스하던지 진짜 미래에는 우리들이 얘네랑 같이 살아가겠다 이런 생각 들더라고요. 이거는 요즘에도 음식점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거죠. 신기하네요. 이거는 무인 카페 기계였어요. 원래는 사실 이런 자판기 기계가 맛이 없는 편인데 요즘 또 그런 생각이 들어요. 막 내린 커피보다는 차라리 딱 정확하게 내리는 머신이 나을 수도 있겠다. 그리고 진짜 시식이 시작이 슬슬 됐는데 대단하더라고요. 사람들이 줄이 많아서 저는 먹진 않았는데 막 고기를 저렇게 한 덩어리씩 주더라고요. 저도 이렇게 빵에다가 고기 하는 거 이런 것도 좀 먹어봤고요. 이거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탄산수인데 여기에 평소에 구하기 어려운 맛들이 몇 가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 원하면은 마실 수 있게 해주고요. 저는 요거 하나 챙겨봤어요. 그리고 이렇게 끝에 일본관이 자리를 잡고 있더라고요. 이게 한국관이었다면 얼마나 더 반가웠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걸었어요. 그리고 여기는 대부분이 일본 해산물들이 있었고 뭐 스시나 라멘, 와사비, 술, 뭐 가라아게, 타코야키 정말 다양하게 많이 있더라고요. 먹어보라고 이렇게 시식을 하나씩 주네요. 그리고 이런 데서 기다렸다가 주문을 하면 막기 같은 것도 막 하나씩 만들어 주더라고요. 저는 요거는 먹지 않았어요. 아무튼 시식이 진짜 많이 있었고요. 뭐 해산물이 주로 있기는 했지만 술이랑 막 같이 섞여서 가라아게, 뭐 타코야키 막 이런 게 있었기 때문에 술안주처럼 먹기 참 좋더라고요. 사람들이 대부분 서서 그렇게 먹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어, 유자가 진짜 맛있었어요. 저는 요거 잼을 만약에 팔았다면 너무너무 사고 싶을 만큼 향긋하고 진짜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뭐 팥밥 같은 것도 지어가지고 막 먹어보라고 김에 싸주고 그러더라고요. 이거는 뭐였더라? 어, 절임류랑 고구마 말랭이였는데요. 이것도 참 특이하더라고요. 요 맥주 오랜만이네요. 요것도 전시하고 있었어요. 오키나와 맥주. 여긴 아무래도 자기들을 알리고 좀 시식을 시켜주는 게 목적이다 보니까 진짜 시식이 다양하더라고요. 튀김 옆에는 항상 맥주를 같이 시식하게 해줬었고요. 여긴 또 라멘 시식이었는데 제가 저도 이거 하나의 맛을 봤어요. 베가스의 웬만한 라멘 맛집보다 낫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맛있게 먹었어요. 이거는 보니까 다른 주에 있는 가게라고 하더라고요. 베가스로 언제 오려나 모르겠어요. 기린 생맥주도 있었는데 여긴 또 종류별로 있더라고요. 저도 또 맥주 참을 수 없겠죠. 한 잔 했는데 시원하고 맛있었어요.
주스 귀신한테 혼자서 어떻게 가냐 뻘쭘하다 했던 게 무색할 만큼 시식을 혼자 너무 잘 하고 있는 저를 발견했어요. 혼자 온 거 걱정했는데 아 뭐 먹는 데들 정신이 없어서. 이 음료는 일본 베이커리 가면은 판매 중인 음료인데 유자 맛만 먹어봤었어요. 항상 복숭아 맛이 궁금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시식을 해봤는데 음, 유자 맛이 더 맛있더라고요. 이거 많이 달지 않고 탄산이 좀 있기 때문에 먹기 좋아요. 근데 너무 비싸게 팔아요. 좀 싸게 살 수 있는 방법 없을까요? 아니, 배불러. 배불러서 아직 오분의 일도 못 봤는데 너무 배불러요. 어떡하지? 그냥 나갈까? 그래도 조금 더 살펴보다 갈게요. 티 쪽이 괜찮다고 하는데 여기는 다 술, 피자 쪽이 있네, 피자. 분명히 배불러 죽겠다고 해놓고 저도 모르게 또 여기 줄 서 있더라고요. 근데 배가 불러서 그런지 갓 구운 피자가 맛이 없기 힘든데 맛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운 좋게 나오면서 요 시식단하고 딱 타이밍이 맞춰져가지고 요것도 먹었는데요. 요거는 좀 고급 레스토랑의 에피타이저 먹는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지나가다가 보니까 이런 신기한 게 있더라고요. 일본에 가면은 이런 게 많았던 것 같은데 초밥 사는 기계랑 스시 마는 그 기계 그런 게 있었어요. 마침 요거 제가 궁금해하니까 바로 보여주시더라고요. 와, 이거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집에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건 좀 무리겠죠? 너무 신기했어요. 정말 몇 초 걸리지도 않는 아저씨가 막 스킬이 필요 없다면서 저한테 설명해 주시더라고요.
You know, we don't need a skill.
나가는데 이런 춘권인 줄 알았는데 안에 디저트 맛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피자 맛도 있고 요거는 진짜 너무 배불러서 못 먹겠더라고요. 아무튼 신기한 음식들도 제법 있었어요.
You want a stressed potato? It's a stressed potato. You squeeze it. <laughs> Yeah, don't don't eat it.
스트레스 받으면은 이거 하라고 하는데 생각보다 좀 딱딱하더라고요. 이런 과자 회사에서도 나왔는데 마지막에 제가 조금 늦게 가서 그런 건지 막 빨리 퇴근하고 싶은지 <laughs> 샘플 엄청 많이 막 꺼내놓더라고요. 그래서 큰 거 두 개 가져왔는데 이거 너무 짜서 제 입맛에는 잘 안 맞았어요. 아무튼 이렇게 식품 박람회다 보니까 이런 거 되게 많아요. 근데 조금 아쉬웠던 점이 있다면 한국 식품 박람회는 가면은 입장료가 되게 싼 대신에 안에서 각 회사별로 할인된 가격으로 제품들을 막 구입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구입을 할 수도 없고 뭐 그렇다고 샘플을 많이 주는 것도 아니고 이래서 조금 아쉬웠어요. 시식은 되게 많았는데 그냥 뭐 명함을 주고받는 그런 분위기? 그래서 여기는 아무래도 진짜 업체 사람들한테 도움이 많이 되는 곳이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한켠에 완전 티 박람회처럼 따로 하고 있더라고요. 요거는 bar and restaurant하고 조금 컨셉이 다른 것 같은데 생각보다 많은 업체들이 참여를 하고 있었고 한국 업체 분들도 뵀어요. 여기 진짜 맛있더라고요. 확실히 한국어가 눈에 띄게 패키지도 예쁘고 티도 고급스럽더라고요. 무엇보다도 요 유자 티는 정수에다가 우려도 되게 맛있다고 하는데 이거는 냉으로 해가지고 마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아직 미국에서 판매는 안 하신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구경하면서 느낀 게 확실히 한국의 티나 뭐 커피 용품들부터 이런 문화가 진짜 몇 년 사이에 엄청 급격하게 발달한 것 같았어요. 왜냐면은 이제 한국 카페쇼 가면 진짜 진짜 예쁘고 너무너무 종류도 많고 그렇거든요. 그런데 제가 이 영상을 찍고 나서 집에서 편집하면서 알게 된 사실인데 티는 여기서 현장 판매를 한 것 같더라고요. 왜냐면은 저도 그때 당시에는 정신이 없어서 못 봤는데 여기에 막 얼마라고 나와 있더라고요. 너무너무 후회됐어요. 그 도제명차 거기에 유자 맛이 진짜 맛있었거든요. 그래서 한국에서 곧 오시는 가족분한테 부탁할 생각이에요. <laughs> 아, 여기서 보질 못했을까요? 아무튼 이날 막 스리랑카 티부터 시작해서 한국 업체도 한 군데인 줄 알았는데 몇 군데 한 세네 군데 있었던 것 같고요. 뭐 여러 나라가 참여를 했더라고요. 티는 제가 사실 제대로 보질 않았어요. 너무 저쪽은 또 외국 업체가 많고 해가지고. 근데 여기 티 좋아하는 분들도 가셨다면은 다른 것보다도 티 구경 많이 하기 좋았을 것 같아요. 티 박람회라고 해도 무색할 만큼 티만 신경을 되게 많이 써놨더라고요. 저는 이날 여기를 마지막에 한 바퀴만 휙 도느라고 자세히 못 본 게 조금 이제 와서 후회가 되는데요. 여기를 조금 더 샅샅이 볼 걸 그랬어요. 이게 커피 박람회였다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생각을 할 때쯤 신기한 게 있더라고요. 이게 또 제가 좋아하는 원두를 위해 해놨길래 한번 뭐냐고 물어봤더니 바로 뽑아주더라고요. 약간 맥주처럼 나오는 이 커피 뭐라고 하죠? 그 니트로 커피 뭐 그런 거였던 것 같아요. 굉장히 부드러운 목 넘김에 맛이 괜찮더라고요. 요거는 아마도 기계를 선전하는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바로 옆에는 콜드 브루 만드는 기계가 있었는데 신기하더라고요. 요거는 마셔보진 않았어요. 나가는 데까지도 이렇게 탄산수 같은 거 굉장히 많이 막 나눠주고 있더라고요. 요것도 나오면서 하나 마셨고요. 또 챙기기도 했고요. 어머, 이거 뭐죠 갑자기? 요런 <laughs> 기계까지도 다 막 해놨어요. 빵 시식도 있더라고요. 정말 끝날 때까지도 계속 이렇게 시식을 해주고 후하게 나눠주는 분위기였어요. 근데 어저께 제가 티켓팅을 할 때 거기 안내하시는 분이 샘플을 엄청 많이 챙겨가 막 이렇게 얘기를 하셨거든요. 근데 사실 샘플을 막 뭔가 많이 주거나 이런 느낌은 거의 없었고 시식을 후하게 준다 뭐 이런 느낌이 있었어요. 이런 미니 게임들도 막 있었는데 사람들은 술 마시면서 친구랑 같이 막 이거 하는 거 되게 재밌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들은 생각이 여기는 친구들, 좀 술 좋아하는 친구 그리고 음식에 관심이 많은 친구랑 와가지고 좀 논다 생각하면서 여기서 천천히 여러 가지 술 마시고 신나게 즐겨보면은 어, 입장권이 아깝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뭐 술을 안 먹는다 이러면 약간 좀 아까울 것 같은? 저는 주스 귀신이 얼리 버드로 끊어가지고 칠십오 불에 끊었으니까 좀 덜 아까웠지 제 값이었으면 좀 아까웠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도대체 이건 왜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저 이런 거 정말 너무 싫으네요. 이, 이런 거가 막 한켠에 있더라고요. 미국 사람들은 도대체 이걸 어디다가 걸어 놓는 걸까요? 그리고 마지막에 진짜 너무 재밌는 섹션이 있었어요. 한국에 막 지하철역 가면 이런 거 판매하잖아요. 근데 이거 너무 잘 잘리더라고요. 가위로 막 당근이 잘리는데 저보고 해보라고 해가지고 잘라봤더니 너무 잘 되고 이게 스위스 거래요. 공식 홈페이지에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요거는 나중에 저도 검색해보려고요.
So you can very quickly and easily peel. It is so
저는 혼자 구경을 빨리 하고 가느라고 뭐 이렇게 즐기지는 잘 못했는데요. 사람들은 정말 이런 거 한 잔씩 하면서 너무 잘 즐기고 있더라고요. 이렇게 간단히 보고 집으로 돌아왔고요. 제가 집에 와서 한번 비교를 해봤어요. 주스 귀신 샘플하고 제 샘플이에요. 사실 뭐 별건 없지만 그래도 이거 너무 귀엽죠. 주스 귀신 저랑 너무 비교되게 안 챙겨왔더라고요. 근데 제가 느낀 거는 제가 챙겨온 것들 다 거의 다 쓸모없었다. 오늘 영상은 식품 관련된 박람회를 궁금해하시는 분이 계실까 싶어서 만든 영상이었어요. 즐겁게 보셨기를 바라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